우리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들이 잘 살 수 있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것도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하늘의 복이 막혀버린 것을 열어주시고자 예수님께서 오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불행이 아닌 행복의 길로 여러분들을 초대한 것이죠. 성경의 복의 정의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유무형의 것들, 이것이 바로 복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결국 이 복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생명을 잘 사는 건데 죄로 죽음이 들어왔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죽음으로 심판당하는 걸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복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우리에게 죽을 죄인이 아닌 의의 자녀, 영생의 길로 귀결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영생의 복을 얻고 누리는 삶이 바로 그것이 행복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을 갖춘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이 복을, 이 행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바로 하나님께 빌어줘야 됩니다. 그게 축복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들은 다른 집으로 들어갈 때 복을 빌어주라. 그 집이 그 복을 받을 사람들이면 하늘의 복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복을 빌어줬는데 그들이 그 복을 거부하면 그냥 신발을 털고 나와라. 예수님의 당부예요. 여러분들은 바로 하나님의 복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을 전달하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사람들에게 복을 전해주고 행복을 전해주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바울은 다른 사람들에게 불행을 전해주고 감옥에 집어넣고 핍박하는, 다른 사람을 공포에 떨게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바울은 치가 떨리는 원수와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달라집니다. 행복을 전해주는 사람으로 변하게 되고요. 축복을 전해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모든 사람들이 환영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이 이런 행복을 주는 사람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행복을 전하는 성도, 행복을 전하는 직분자가 되어서 하늘에 하나님의 상급을 쌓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 여러분 모두가 올 한 해 우리의 목표는 첫째, 우리는 다른 이들에게 행복을 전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생각합니다. 선교와 전도가 무엇입니까? 결국은 세상 사람들에게 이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알게, 또 예수님을 믿게 만들어서 그의 영혼들을 구원하는 거예요. 결국 그들을 행복으로 초대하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신 그리스도 메시아는 우리들에게 행복을 주시고자 오시는 분임을 알 수 있어요. 이사야서 61장에 메시아가 이렇게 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서 61장을 보면 나를 하나님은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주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고 슬픈 자를 위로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위로함을 받고 소망을 얻고 또 희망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기쁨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라는 것은요, 다른 사람의 인생에 복되게 하여 주시고 행복을 전해주는 사람으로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세우셨다라는 사실이에요. 바울이 그리스에 있는 빌립보라는 동네에 들어갔더니 귀신 들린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여인을 보고, 이 여인이 귀신의 지배를 받고 살잖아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귀신은 사람을 이롭게 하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다 사람을 지배하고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귀신을 섬기고 무당을 따르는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대통령은 하늘이 낸다. 저는 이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뭔 하늘이 냅니까? 그러면 쿠데타를 일으키고 정권을 잡아도 하나님이 인정한 건가요? 그것은 나중에 그 사람들을 정당화시키고자 만든 거예요. 누구에게나 기회가 있어요. 얼마나 좋은 기회를 맡았습니까? 나라의 대통령으로 뽑혀서 이 나라의 역사에 남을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회를 준 거예요. 누구에게나 기회는 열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정권은 무슨 정권입니까? 무당 정권이에요. 무당 정권. 여러분, 우리가 다 보고 아니 왜 청와대를 버리고 용산으로 가지? 다 이상하다 수상하다고 느꼈지만 진실은 모르니까. 그런데 지금 보면 밝혀지잖아요. 청와대에 있으면 죽는다, 망한다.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용산으로 가야 된다. 용산으로 가서 어디 가요? 감옥 가게 생겼잖아요. 아니 귀신 말 듣다가 현직 대통령이 체포되게 생겼어요. 전 세계적으로 망신이에요. 그리고 청와대에 있는 대통령이 다 죽었나요? 다 불행했나요? 아니에요. 죄를 지면 죄값을 받는 거죠. 용산 아닌 한남동이든 어디 완도에 있든 죄를 지면 죄를 받는 거죠. 귀신 따라가서 같이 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 귀신 들린 여인의 귀신을 쫓아내죠. 그럼 이 여인은 이 귀신의 지배를 받고 살다가 해방을 받았어요. 자유함을 얻었어요. 그 영혼에, 그 여인의 영혼에 행복을 준 거예요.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여인은요, 점치는 여인이었고 귀신의 지배를 받아서 다른 주인을 이롭게 해주는, 그러니까 그 여인은 괴롭죠. 즐거움이 아니잖아요. 남의 지배를 받고 자기가 원하지 않은 것을 하는데 그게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바울을 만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기 영혼의 주인이 된 거예요. 얼마나 기쁘고 감격하겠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 일로 고발을 당합니다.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돼요. 그런데 바울은요, 그 감옥에 들어가서도 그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은혜와 분복을 알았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간수장에게 복음을 전하고 죄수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간수장을 감동시키고 세상 사람들을 감동시켜요. 자, 간수장이 감옥에 들어온 바울의 죄목을 모르지 않습니다. 요즘 같으면 가짜 뉴스를 퍼뜨린다는 제목이에요.
뭐 예수님이 특별한 신이다라고 막 얘기한다. 그리고 그 신을 믿으라고 하면서 이 귀신을 쫓아내서 남에게 경제적 피해를 줬다. 이런 제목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감옥에 들어온 이 바울과 그 일행을 보니까 간수장이 특이한 사람들이야. 보통 감옥에 들어오면 다 자기가 무죄고 억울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사람들은 너무나 평안한 얼굴로, 너무나 온유한 얼굴로 찬송을 하고 기도를 하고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위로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달라. 아무리 봐도 다릅니다. 사람들을 미혹하는 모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간수장은 그 행동에 감동을 받는 거죠. 그리스도인으로서요, 품행이 남다르고 거짓말을 안 하고 언행일치를 보입니다. 그러니 이 사람이 증거하는 예수가 누군가라고 관심을 갖지 않겠어요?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해. 입만 열면 자기가 말한 것을 뒤집어. 품행이 제로야. 그런데 이 사람이 주 예수를 믿으라, 우리 교회 가자. 그럼 가겠어요? 네가 믿는 예수가 어떤지 내가 대충 알겠어. 도저히 가고 싶지 않아. 이러지 않겠어요? 그런데 빌립보 그 감옥에 바울이 갇혀 있는데요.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감옥이 파괴되고 무너지는 일이 발생합니다. 죄수들은 이게 웬일이냐고 다 도망가 버려요. 간수장은 망연자실해서 자기가 문책당할 것을 두려워하여 자결을 하려고 하는데 다 죄수들이 도망간 줄 알았더니 그 자리에 안 가고 바울과 그 일행은 그 감옥에 있었던 거예요. 간수장이 볼 때 아니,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딨냔 말이에요. 이것 또한 감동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이 바울과 실라가 이 간수장을 말리는 거예요. 절대 죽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죄수가 다 도망간 것도 아니지 않느냐. 간수장은 이 바울과 실라의 그 모습 때문에 결국 살게 됩니다. 바울은 이 간수장에게 절망의 순간에 바로 그를 복으로, 행복으로 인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삭이라는 사람도 이스라엘 땅의 가뭄이 극심합니다. 뭐 이스라엘 땅이나 블레셋 땅이나 다 옆에 붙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도저히 살 수가 없어서 저 풍요로운 땅 이집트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이집트로 가기 위해서 이제 이스라엘 떠나 블레셋 땅, 그랄 땅으로 지나가는데, 아니 하나님께서 이집트로 못 가게 하시는 거예요. 이집트도 우상의 도시잖아요. 우상의 나라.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똑같은 가뭄인 그 그랄 지역에 정착을 합니다. 더 이상 내려가지 아니하고, 그러면서 이 가뭄에 살기 위해서 우물을 파요. 우물을 판데 놀라운 일은 이삭이 판 우물에 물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우물이 콸콸 쏟아집니다. 그러니까 그랄 사람들이 다 몰려와서 야, 여기는 우리 땅 아니냐, 너는 지나가는 과객인데, 그러면서 그 우물을 뺏어버려요. 뺏은데 이삭이 순수하게 그거를 내주고 다시 옆으로 이동해서 또 다른 곳에 우물을 팝니다. 그랬더니 또 우물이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그쪽 주민들이 또 쫓아와가지고 이 우물 우리 거다, 저리 가라. 다투지 아니하고 그래, 또 옆으로 옮겨갑니다. 그러면서 우물을 파요. 아니, 성경에 보니까 무슨 우물 전문업자도 아닌데 온 그랄 지역을 우물을 파고 다녀가지고 우물이 터져버리는 거예요. 졸지에 이 그랄 지역이 이 이삭 때문에 가뭄을 벗어나요. 그러니까 사람들도 양심이 있잖아요. 자기도 보는 눈이 있고 생각하는 머리가 있지 않겠어요? 이 이삭을 보고 감동을 하는 거예요. 도대체 저 이삭은 어떤 사람이냐? 야, 이삭이 믿는 하나님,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야. 저 사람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야. 아니, 주변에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칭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할렐루야. 남에게 주님의 행복을 나눠주었더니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이고 나도 높이고 나도 복 있는 자로 서 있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내 가족, 내 형제에게 반드시 이 행복을 전해줘야 됩니다. 이 간수장은 바울에게 감동을 받고 바울이 전한 도대체 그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관심을 가져요. 그래서 사도행전 16장 30절에 바울에게 이렇게 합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까요? 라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바울이 기다렸다듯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간수장은 바울의 말을 이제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행합니다. 바울은 바울에게서 받은 이 좋은 말씀을 가지고 이 간수장은 바울을 자기 집으로 모셔요. 왜? 나의 모든 식구들이 이 복음을 듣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같이 그 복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그 말씀을 바울을 청하여 듣고 온 식구들이 그 말씀에 따라 세례를 받게 됩니다. 할렐루야.
아직도 가정들 가운데는 하나님 믿지 아니하고 예수님 믿지 않은 자녀도 많이 있습니다. 미신을 믿습니다. 뭐 교회를 다니지 아니하고 절을 다니지 않더라도 또 제사를 고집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사가 귀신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왜 제사밥은 맛이 없다 그러잖아요. 귀신이 다 드시고 가셔서. 그리고 귀신이 밝은 대낮에 나타날 수 있나요? 그러니까 밤 12시에 모이잖아요. 귀신을 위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가 부모를 보고 배워요. 그런데 나중에 성인이 되면 참 가르치기 어렵잖아요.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자녀들이 예수님 안 믿으면, 엉뚱한 거 믿고 있으면, 어머니가 아버지가 집사 권사 돌아가셨는데 자식이 제사를 지내요. 어머니 아버지를 귀신을 만들어서 제사를 지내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집니다. 또 내 부모 형제 주님 믿지 않고 그 영혼 구원받지 못하면 우리 가슴에 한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않아야 됩니다. 끈질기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가랑비에 속어졌습니다. 내 자녀가 미신을 묻으면 여러분들은 나중에 제사상을 받게 될 거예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빌립보 간수장, 바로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모든 가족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했습니다. 자기 가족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맛있는 음식 있으면 부모 형제 초대해서 그 식당에 모시고 와서 맛있는 거 대접하잖아요. 좋은 곳에 있으면 또 부모님들 형제들 같이 모아서 해외여행도 가고 그렇잖아요. 어디가 형제 자매가 아프면 사돈의 8층까지 연결해서 좋은 병원 연결해주고 치료받게 하잖아요. 가장 중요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여러분 총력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자기 가족 모두에게 생명과 구원을 전해준 그런 사람이 성경에 보면 이 신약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 간수장도 그런 역할을 해서 사도행전 16장 34절에 보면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고 크게 기뻐하니라 그러잖아요. 로마의 장교, 엘리트 장교로 이스라엘의 가이사랴라는 곳에, 지금 텔아비브, 이스라엘 수도 텔아비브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가이사랴 항구가 있어요. 그때 총독이 주둔한 곳입니다. 그 가이사랴에 주둔했던 고넬료라는 이 로마 장교는요, 이스라엘에 와서 로마 제국은 수많은 신들을 섬기는데 이스라엘에 와서 창조주 하나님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른 겁니다. 유대교를 따른 거죠. 그래서 구제와 기도를 하며 살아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고넬료에게 베드로를 붙여주신 거예요. 베드로를 통해서 복음을 듣게 합니다. 그래서 고넬료가 욥바에 있는 가이사랴에서 한 20, 30km 떨어져 있는 똑같은 항구 도시 욥바에 베드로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성령의 기도를 통해서 듣고 베드로를 보내요. 그래서 베드로를 오게 합니다. 베드로를 오게 하면서요, 성경에 보면 사도행전 10장 24절에 고넬료가 자기 친척들, 자기 식구들, 또 자기 친구들 다 모아요. 다 모아서 베드로의 말씀을 듣게 합니다. 얼마나 예의를 갖췄는지 베드로가 오니까 무슨 하나님 뵈듯이 절을 하고 하니까 베드로가 아이, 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사람입니다. 라고 할 정도로. 이래서 베드로가 말씀을 전해요. 말씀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성경에 보면 이방인 최초로 성령이 역사합니다. 성령 충만 역사가 일어나고 막 방언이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함께 했던 사람들까지 다 놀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유대인들과 이방인하고 차별이 없이 성령 충만을 내려주시는구나. 함께 모두가 감동을 받고 그때 그 가족 온 친구 일가족이 세례를 받아요. 이방인 최초로 세례를 받습니다. 바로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그 가정이 받게 된 거예요. 여러분, 복을 옆에 두고 내 것으로 받지 못하면 그게 불행이고요. 복을 내 것으로 받으면 그게 행복이 되는 겁니다. 시편 73편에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자 내게 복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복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함께하면 복이 나와 함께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고백이 여러분 고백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 가정의 복의 통로입니다. 축복의 통로예요. 여러분이 그 통로를 막아버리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그 축복을 통해서 가족을 구원하고 가족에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말씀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주님의 몸된 교회에 행복이 퍼져나가도록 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 그리스 빌립보라는 도시에서 루디아라는 여인이 이 바울 일행을 만나게 돼요. 그리고 바울에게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루디아는 자신이 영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기쁜 소식, 내가 만났던 이 복된 소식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해요. 그래서 주변에 하나 둘씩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서로 함께 의지하고 기도하는 신앙의 동지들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루디아는 매일 빨래터에 나가는 게 이제는 기쁨이에요. 왜? 거기서 바울을 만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행복한 시간이에요. 그랬는데 그 바울이 붙잡혀갑니다. 이 루디아가 받은 그리스 로마 신들과 달리 바울이 전한 하나님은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위로를 받았는데, 이 기쁨도 잠시 바울 일행이 그 무당 쫓아낸 것 때문에 고발을 당해서 관청에 붙들려가고 감옥에 갇힌 거예요. 사람들의 거짓 고소 모함으로 저작거리에서 사람들 다 보는 데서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기가 막히죠. 루디아는 또 함께 예수님을 영접했던 사람들은 신앙의 위협을 받는 순간이 온 겁니다. 위기가 기회라는 말이 있듯이 이들은 뭉치게 되고 단결하게 돼요. 이 위기 가운데 루디아는 자신의 집을 개방해서 함께 모여서 예배처소, 기도처소로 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결국 그 모임은 빌립보의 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이 빌립보의 루디아 여인은 복음을 영접한 다른 사람들을 뭉치게 하고 함께 기도하게 만들고 함께 신앙 공동체를 자기 신의 집에서 이뤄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마게도니아 최초에 탄생하게 된 거예요. 주님께서 여러분 루디아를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루디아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이 됩니다. 복음을 전한 이 바울과 실라 감옥에 있지만 루디아의 그 모습을 보고 얼마나 기쁘고 행복함을 느끼겠어요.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저 사람들이 우리가 붙잡혀 갔는데도 불구하고 흩어지지 아니하고 함께 모여 기도한다는 것이 바울에게는 큰 기쁨이고 소망이에요. 그러니까 감옥에서 온화한 얼굴로 찬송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감격한 거예요. 반대로 루디아와 다른 사람들은 바울이 우리들에게 준 행복을 놓을 수 없어요. 서로 서로가 행복을 전해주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기에 이게 바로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신 모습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서로 교인들에게 행복을 전해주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나 때문에 서로 뭉치게 되고 내가 주도하여서 함께 기도하게 만들고 나로 인하여 교회가 더욱 교회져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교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 오는 것이 즐거웠고 함께 모임하는 것이 나 때문에 즐겁고 내가 헌신하고 섬기는 것이 다른 사람이 즐거우면, 아니 내가 하늘의 복을 쌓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일을 하라고 기회를 준 거 아니겠어요? 우리 모두 다 위로가 필요해요. 우리 모두가 사랑받길 원해요. 그렇다라고 나만 사랑받고 나만 위로해달라는 것은 여러분 젖먹이 신앙이에요. 이제 성장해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불러 세우셨는데 우리가 그 일을 잘 감당하는 것이 하늘의 복이요, 세상의 복이요, 또 서로의 축복이에요. 여러분, 담임 목사가 여러분의 근심 걱정거리가 되면 좋겠습니까? 제가 맨날 사고만 치고 다니고 그게 얼마나 창피하겠어요? 제가 제 역할을 잘 해주는 게 여러분에게 행복을 주고 복을 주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들도 마찬가지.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 신일철 군수님도 마찬가지. 얼마나 품위가 있어요. 맨날 완도군의 군수가 사고를 치고 그렇게 되면 예전에 해남군의 군수님들 전부 감옥 가셨어요. 창피해 죽는 줄 알았어요. 서울에 살 때요. 아니, 품위 있고 또 존경받는 완도군의 군수가 있다는 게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왜 대한민국에 지금 부끄러워해야 돼요? 우리가 왜 대통령을 부끄러워해야 됩니까? 자기 역할을 못하니까. 아니, 기회를 줬잖아요. 기회를. 그 기회를 선영하면 역사책에 남을 거 아닙니까? 길이 길이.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거예요. 하늘의 상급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에게 주셨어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고. 지금도 열심히 하시면 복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먼저 위로해주고 내가 먼저 사랑을 전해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행복한 완도, 모두가 잘 사는 완도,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우리 다 모두가 행복한 완도 제일교회 교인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빌립보 교회, 예루살렘 교회, 초대교회는 이런 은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붙잡히고 바울이 붙잡혀갈 때 더 끈끈하게 모여서 하나님께 막 기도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부르짖으니까 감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고 감옥이 무너지고 해서 베드로가 나오고 바울이 나오고 그들 모두가 기적을 체험하는 기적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스로 자문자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행복을 주는 사명자인가? 늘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고 예수님은 그 복을 우리들에게 주시는 행복 전령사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 행복을 받으세요. 그 행복을 누리세요. 그리고 전하십시오. 복의 통로가 되십시오. 여러분 올 한 해 다 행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와 분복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들의 삶을 주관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많은 이들에게 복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기쁨의 영광을 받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